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 지민이. 이천 년 겨울 서울의 한 병원 응급실. 간호사로 일하던 한나 씨는 평소와 다름없는 바쁜 아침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갑자기 응급실 문이 열리고 한 중년 남성이 급하게 들어왔습니다. 그는 땀에 젖은 얼굴로 숨을 몰아쉬며 외쳤습니다. 제 아내가 갑자기 쓰러졌어요. 구급차에서 내린 환자는 중증간 질환으로 이미 의식이 희미한 상태였습니다. 그녀의 이름은 정미라 씨, 삼십오 세의 젊은 어머니였습니다. 남편 준호 씨는 아내를 살리기 위해 필사적으로 간 이식을 부탁했습니다. 제 간이라도 주세요. 아내를 살릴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습니다. 하지만 검사 결과 준호 씨의 간은 미라 씨와 맞지 않았습니다. 의료진은 상황이 급박하다고 판단하고 이식을 받을 수 있는 다른 기증자를 찾기 위해 긴급 연락을 돌렸습니다. 이 소식을 접한 사람 중에는 미라 씨의 열 살 난 딸 지민이도 있었습니다. 지민이는 부모님의 걱정을 듣고 이미 가족의 어려움을 알고 있었습니다. 그녀는 병실에서 아빠에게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아빠, 제 간을 엄마에게 줄 수 없나요? 준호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. 지민아, 넌 아직 너무 어려. 그런 말 하지 마. 그러나 지민이는 단호했습니다. 엄마는 저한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이에요. 엄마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거예요. 의료진은 지민이의 말에 감동했지만 그녀의 나이와 건강 상태를 고려해 처음에는 반대했습니다. 하지만 지민이는 의사 선생님들을 설득하며 자신의 의지를 굽히지 않았습니다. 의료진은 지민이의 결심이 얼마나 진지한지 확인하기 위해 가족과 긴 상담을 진행했습니다. 준호 씨는 딸의 결정을 막으려 했지만 미라 씨의 상태는 점점 악화되고 있었습니다. 결국 의료진은 지민이의 간 일부가 미라 씨에게 적합하다는 검사 결과를 보고하고 준호 씨와 미라 씨의 동의를 얻어 이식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수술날 병원 복도를 걸어가는 지민이는 마치 어른처럼 침착한 모습이었습니다. 수술실로 들어가기 전 그녀는 아빠에게 말했습니다. 아빠, 걱정하지 마세요. 저는 강해요. 엄마를 살릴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할 거예요. 십 시간에 걸친 대수술 끝에 지민이와 미라 씨는 각자 회복실로 옮겨졌습니다. 의료진은 수술이 성공적이었다고 발표하며 가족들에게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. 준호 씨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. 지민아, 네가 정말 우리 가족을 살렸구나. 며칠 후 지민이는 아직 회복 중임에도 불구하고 밝게 웃으며 엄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. 엄마, 이제 아프지 마세요. 엄마가 행복하면 저도 행복해요. 미라 씨는 눈물을 참지 못하며 딸을 꼭 안았습니다. 지민이의 이야기는 병원에서 금세 화제가 되었습니다. 그녀의 용기와 사랑은 의료진뿐만 아니라 병원의 모든 환자와 가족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. 지역 언론은 이 이야기를 보도하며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지민이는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딸로 불리게 되었습니다. 미라 씨는 완전히 건강을 회복한 후 딸의 용기를 본받아 장기 기증 홍보 활동에 적극 나섰습니다.
우리 딸이 제게 준 두 번째 생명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. 지민이는 성인이 된 후 간호사가 되어 아픈 사람들을 돕는 길을 선택했습니다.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환자들과 가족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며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의료인이 되었습니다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사랑과 희생의 진정한 의미를 일깨워줍니다. 어린 지민이의 용기는 가족을 살리는 기적을 만들어냈고 그 사랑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퍼뜨렸습니다. 가족을 향한 헌신과 작은 용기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합니다. 장기 기증은 단순히 생명을 나누는 행위가 아니라 사랑과 연대의 표현입니다. 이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주기를 바랍니다.